모든 남녀 관계는 매일같이 작은 도전, 실망, 좌절, 그리고 짜증의 공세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것들을 해결하지 않고 가만 놔두면 가장 헌신적인 파트너 사이에서도 그 연결의 강도가 점차 약화될 수밖에 없죠. 따라서 둘 사이의 관계가 서서히 악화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커플은 일상적인 생활에서 그 관계 유지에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것을 위한 두 가지 핵심 키워드, 첫 번째 분노, 그리고 두 번째 두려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나에게 무엇 때문에 화가 났습니까? 그리고 최근에 내가 당신을 어떤 식으로 두려워하게 만들었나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선 분노가 쌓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커플은 온화하고 개방적인 태도로 자신들이 어떤 불만이나 좌절감을 품고 있는지 일상적으로 서로 물어야 한다고 합니다. 에밀리 터너 박사가 진행한 남녀관계에서 분노 표현의 역할에 관한 최근 연구를 보게 되면 상대방에 대한 분노 혹은 자신에 대한 분노를 건설적으로 표현하고 해결하는 것이 관계 만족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종종 우리는 상대방에 대한 우리의 기대감이 충족되지 못하기 때문에 의도치 않게 서로 화를 낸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인정하고 토론함으로써 남자와 여자는 상호 이해를 장려하는 고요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조성할 수가 있죠. 예를 들어 한 파트너는 상대방의 친구, 직업 또는 습관에 대해서 불만을 표시할 수 있는 반면 다른 파트너는 초조함, 성격 혹은 비판적인 태도에 대해서 상대방에게 우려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종종 미묘하지만 서로에 대한 두려움 혹은 그 관계에 대한 두려움은 남녀의 사랑을 점차적으로 위축시킬 수 있죠. 이때도 어쩔 수 없이 정직하고 개방적인 의사소통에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남녀 관계에 대한 두려움은 비합리적이거나 지저분하거나 혹은 신뢰할 수 없는 행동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두려움은 사실 공개적으로 인정하고 당연히 논의해야죠. 우리 모두는 우리 안에 안전을 추구하고자 하는 취약한 내면의 자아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은 이 내면의 자아가 헌신적인 파트너에게 요구하는 그 신뢰의 강도를 약화시키죠. 따라서 기계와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관계도 그 수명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유지 관리가 필요합니다. 더도 말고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정기적인 의사소통, 감정 표현, 그리고 즉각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두 파트너의 노력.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가전제품, 차량, 생활용품 등을 끊임없이 정기적으로 관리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남녀 관계에도 동일한 수준의 관심을 확대해야 하죠. 일상적으로 남녀 관계를 유지 관리하다 보면 가끔씩 발생하는 문제는 불가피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신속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정중하고 안전하게 해결되어야 한다는 그것을 인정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마이클 해리스 박사가 조언하길 남녀 사이 해결되지 않은 문제의 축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첫째도 의사소통, 둘째도 의사소통이라고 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그 관계를 유지 보수하기 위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두 가지 키워드, 분노 그리고 두려움. 다양한 정보와 지식을 바탕으로 남녀 관계를 유지하다 보면 때때로 혼란은 불가피하지만 개방성, 호기심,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이 바탕이 된다라고 하면 어떤 문제도 충분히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